썩코치의 가방. 어? 가격 대비 봤을 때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글러브 또 있어.
아, 여기서도 또 이렇게. 안녕하세요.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야구장을 찾아왔는데, 야구장에 왔기 때문에 분명히 야구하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있을 거예요. 사회인 하시는 분들의 가방 안에 무엇이 있는지 썩코치의 가방 털업! 그래서 제가 지나가시는 분이든 아무나 한번 붙잡고 가방을 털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있을까? 저기요. 안녕하세요.
네?
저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혹시 썩코치 야구 썩코치 씨?
아이고, 예, 뭐,
영광입니다. 나가 어색했어 다시. <laughs>
저기요. 안녕하세요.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누구요?
썩코치요, 썩코치.
썩코치가 뭐예요?
아, 유튜브 안 보시는구나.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썩코치입니다. 사실은, 털업!
네. <laughs>
아, 누가 없을까? 저기요.
네?
안녕하세요. 썩코치입니다.
누구요?
혹시 야구하러 오셨어요?
네, 저 야구하러 왔습니다.
아, 그 야구하시는 분들 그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제가 한번 가방 좀 한번 털업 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아, 그럼요.
예, 그럼 가방 좀 한번 내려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썩코치의 가방 털업! 그럼 여기서 밑에서 한번 가방 좀 보겠습니다.
아, 제 가방은 내려놓을 필요가 없고요.
예.
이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 여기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약할 것 같고.
짜잔. 아, 그럼 미끄러지죠. <laughs>
털업! <laughs> 지금부터 혹시 성함이, 아, 그 양프로님의 가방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양프로라고 합니다.
이 브랜드는 어딘가요? 제가
이게 윌슨 드마리니 가방인데요. 제가 지금 사회인 야구팀을 수원에서 하고 있는데 탑동월장 손석진 형님께서 사주신 석진 형님 사람 드마리니 가방입니다.
핸드폰 같은 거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넥센 히어로즈 프로야구, 이거 혹시 누구 사인볼인가요?
아, 이 공은 바로 넥센 히어로즈의 토종 에이스 신재영 선수의 고척돔에 갔을 때 신재영 선수와 사진도 찍고 가는데, 예.
아, 오, 이름도 직접 사인볼 있는 거 되게 생각지 못했네요.
아, 예. 그러면 사인볼 하나쯤은 갖고 다녀요.
이거 스파이크 넣는데
제 스파이크입니다. 한 5만 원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앞에 이거를 또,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네네.
왜냐면 이거는 빨리 안 다는데 이 앞창이 이게 빨리 뜯어지는 바람에 바꿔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거 발라주면 훨씬 더 스파이크 오랫동안 신을 수 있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메인. 오, 유니폼이 굉장히 많네요.
예, 아, 요거는 제가 수원에서 하는 사회인 야구팀 유니폼인데요.
오, 아, 이게 자수가 아니네요.
네네, 승화전.
승하전사.
등번호는 47번, 슈퍼스타 나성범 선수의 등번호에 따라서 47번.
저는 승하전사가 굉장히 생소하거든요. 승하전사 옷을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는데 되게 이거 입으면 오히려 더 가볍고 움직임이 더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오.
이거는 동아리 그 유니폼입니다. 최정 선수의 등번호 14번입니다.
이런 게 있고 또
아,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언더 티셔츠인데 제가 수원 출신이라서 KT 위즈의 팬이거든요. KT 위즈 언더 티셔츠입니다. 이거 운동할 때 항상 있습니다.
뭐죠 이거는?
이 레깅스에 반바지.
이렇게 같이 입는 건가? 연습 때는 또 이렇게도 많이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야, 옷이 진짜 굉장히 많네요. 어디 동대문 갔다 온 것도 아니고.
아, 이거는 또 암가드인데요.
암가드.
이게 이보 실드라고 나한테 맞춰서 이걸 이렇게 구부리면 이게 이대로 붙는.
아, 이게 맞게끔 이렇게 하는구나.
네.
여기 장갑이 또 다양하게 있네요.
아, 수비 장갑인데요. 요거를 쓰다가 너무 닳았어요. 그래서 똑같은 걸 하나 더 샀습니다. 요거는 연습 때 끼고, 요거는 시합 때 끼고. 배팅 장갑. 처음에 요 미즈노 배팅 장갑을 구매했다가 요게 싸게 올라왔기 이게 편수예요. 요걸 구매해서 한 짝짝이로 쓰고 있습니다.
대망의 하이라이트 글러브로 한번 보겠습니다. 주머니에 참 좋은 습관 갖고 있는 게 공이 안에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긴장되네요.
공이 있어야지만 이 안에 볼집이 만들어지고 또 웅크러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공을 두 개 이렇게 넣는 거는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BMC, 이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아, 이게 한 2년 반 정도 전에 글러브 값만 한 16만 원이고 길들이기 무령부 2만 원에서 18만 원.
가격 대비 봤을 땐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2년 반 됐는데도 이 정도면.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바세린이라 그러죠?
네.
사용할 때마다 닦아야 돼요. 이 볼집 쪽을 중심으로 많이 닦고 주변에 들어온 데를 이렇게 싹싹싹 닦아주는 게 좋은데 그런 관리는 좀 제대로 안 하셨어요.
네,
그 관리만 하셨으면 지금보다 더 새 거 같은 느낌? 네, 글러브까지 이제 다 받고.
감사합니다. 잠깐 글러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잠깐만. 글러브 또 있어. <laughs> 글러브가 하나 더 있네요.
네.
아, 여기서도 또 이렇게 공을 집어넣는 또 좋은 습관. 아, 외야 글러브.
네. 이건 제가 외야수 볼 때 사용하는 중고로 산 사사키 글러브입니다.
이것도 글러브 괜찮네요.
괜찮아요?
볼집이 많이 잡혀있네요. 여기가 살짝 움푹 패이는 게 좋아요. 글러브 여기가 움푹 패여야 공이 확실히 안으로 좀 이렇게 감긴다고 해야 되나? 좋네요. 글러브 좋네요. 이거는 중고인데 얼마 줬어요? 이거 새 거였으면 한 30만 원 돈 줬을 것 같은데.
오, 진짜요? 제가 이걸 중고로 11만 원에 샀습니다.
진짜요?
괜찮은 구매였나요? 혹시 이것도?
이게 또 보면서 Made in Japan이거든요. 네.
그렇죠.
재팬이라는 거는 이거 가죽이 일본 거라는 건데, 그러면 굉장히 좋은 거죠. 여기 주머니가 하나 더 있네요.
예, 아, 진짜 큰맘 먹고 구매한 야구하면 오클리. 쓰면은 바로 <laughs> 야구를 잘해 보이는?
괜찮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양프로님 야구 가방을 한번 털업을 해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다양한 것들이 많아 좀 놀랬어요. 다음에도 또 다른 분들 또 한번 또 제가 털업을 해서 썩코치의 가방 털업 계속됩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